자, 이제 얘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얘를 음, 이거를 바탕으로 하고, 그 다음에 리본을, 타이를 요것과 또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올라가는 요런 보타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보타이를 만드실 때 자, 잘 보세요. 자, 먼저 바탕으로 들어가는 원단 요거 하나와 리본으로 들어가는 원단 요 원단, 요 원단을 접어 주시는데 어떻게 접느냐, 이렇게 반을 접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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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을 접어서 이 보타이에 들어가는 원단에 자, 여기에 이렇게 올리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려요. 그 다음에 타이에 들어가는 원단하고 같은 원단, 같은 원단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러면 이쪽은 지금 두 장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네 겹이 됐어요. 이렇게 네 겹이 됐죠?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네, 네 겹이 됐습니다. 그럼 바느질은 어디를 할 거냐면은, 바느질은 두 장 쪽에서 시작을 해서요, 네 장으로 바느질을 하는데 한 여기에 중간 정도까지만 바느질을 하실 거예요. 자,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빼놓고요. 자, 접으시고, 자, 그래서 한 중간 정도까지만 하세요. 그 다음에 음, 네. 자, 어떻게 됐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자, 이렇게 됐겠죠? 양옆으로 뒤에 두 개가 이렇게 보이고 얘가 가운데에 이렇게 다리가 걸렸어요. 그죠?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여기와 반대되는, 반대되는 어, 바탕으로 들어갈 원단하고 이거를 이쪽, 이쪽으로, 그 다음에 그 반대되는 거를 다시 원단을 얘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 넣었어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꼬맬 때 어떻게 꼬매느냐면 항상 두 장 쪽에서 두 장 쪽에서 네 장 쪽으로 바느질을 해 가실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올려놓고, 네, 보이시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바느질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까지 네 장 잡힌 곳에 반 정도까지만 바느질 하시고 이것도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접혔어요. 반대도 이렇게 됐죠. 자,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요, 요 가운데 부분, 요 부분은 이렇게 벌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가운데 보타이가 입체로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어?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똑같은 사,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한쪽은 여기와 여기가 다르고 안에 보타이가 들어가고, 똑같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장 쪽에서 네 장 쪽까지 반 정도까지만 꾸며 볼게요. 네, 바느질 합니다. 네. 자, 이것도 반 정도까지만 해서 잘라볼게요. 네, 여기. 그 다음에 반대편, 이쪽 다른 편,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가운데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바느질을 어떻게? 여기 두 장 쪽에서 안쪽으로 바느질을 해서 들어갈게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짠! 여기가 이렇게 바느질이 됐고요. 앞부분은 짠! 이렇게 바느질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다 입체가 됐죠? 이렇게 여기가 입체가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뒷부분 시접 정리를 어떻게 하시냐면요. 뒷부분 시접 정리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바람개비 시접이 되겠죠? 그래서 끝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자, 요런 바람개비 시접이 이런 패턴에 지금 요런 예쁜 모양의 바람개비 시접이 나왔습니다. 한번 다림질을 해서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네.
난 여기 그대로인데 난 더 높이 더 높이 올라가. Oh my gosh. 머리는 엉망이야 믿어줘. 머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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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어려워. 이건 너무해. Get it, get it, get it, 넌 내 페이스대로 갈 거야. Get it, get it, get it, spotlight 또 빛나. 나를 깨워 바로 지금이야. Hey you stop it 어디까지 가네. Get it, get it, get it, spotlight 또 빛나. 나를 깨워 바로 지금이야. 하나 또 숨겨두지 말고 둘 셋 넷 마음을 모아봐. 바다를 헤엄치듯 저 멀리 나가볼래. 갈라진.